어, 지난 제 영상들을 보신 분 중에는 아마 기억하실 텐데, 제가 이 종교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들을 많이 다뤘죠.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그루밍이라든가, 그리고 뭐 착한 아이 증후군, 이런 내용들을 많이 다뤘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이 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그런 성향들 때문에 사회적으로 아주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어제 우연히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연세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권수형 교수님이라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어, 사피엔스 스튜디오에서 출연하셔가지고 그 착한 아이 그 컴플렉스라는 주제로, 예, 그 내용을 강연을 하시는 걸 봤어요. 한 이십여 분 정도 강연인데, 그분의 강연을 딱 보고는 아, 이분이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다뤄주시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고, 근데 그분의 배경이 재밌어요. 이분이 목사님의 아들이셨더라고요. 자, 그러면 저도 이제 교회 중직자의 아들로서 또, 또 한 사람의 목사 선교사로서 제 자녀들이 느끼는 부분. 자, 그렇다면 왜 그분이 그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는 부분을 유심히 볼 수 있었을까요? 그, 그 배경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분이 기독교인이라는 부분도 중요하고. 자, 그래서 그 강연을 이제 하시는 중에 나온 그분의 저서, 어, 책 제목이 나도 나를 몰라. 어, 책 제목이 그래요. 나도 나를 몰라. 자, 그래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 큰아들, 어, 총신대학교 신학과를 나온 제 큰아들에게, 아들, 우리 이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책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아들에게 먼저 네가 한번 책을 읽어보렴. 그리고 나중에 아빠가 한번 읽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하고 제가 책값을 지원해주고 큰아들이 책을 먼저 사서 보는 쪽으로 이제 약속을 했어요. 오늘 이제 책이 왔대요. 이제 읽어보겠죠. 책을 워낙 잘 읽는 아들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저명하신 교수님이 아, 이 부분을 다뤘다라는 거 저로서는 참 감사한 게, 저 같은 경우는 뭐 영상을 그렇게 올려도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은 안 가져요. 기껏해야 뭐, 뭐 몇십 명이 그저 이렇게 뭐 들어주시고 봐주셨는데, 어, 그런 교수님이 그 출연하신 강연에 보면 뭐 기본 수십만 명이 이제 그 시청을 하셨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책을 이제 사서 읽어보시겠죠. 너무 감사한 내용이고 그 주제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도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밑에 그 하단에, 어, 댓글 최고 상단에 제가 지난, 어, 제 영상들도 한번 이렇게 첨부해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뭐 제 영상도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어, 쉽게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어, 착한 아이 이 컴플렉스라는 것은 그, 그 안에서 계속 헤매고 있는 본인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 착한 아이 콤플렉스 가진 사람이 어, 소시오패스들의 첫 번째 먹잇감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착한 아이 콤플렉스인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회 안에 많으면 많을수록, 예, 정말 악한 그 무리들의 행위가 정당화되고 가려지고 더 조장되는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착한 아이 컴플렉스는 개인만의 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사회의 문제, 사회 문제로도 심각하다는 것을 좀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어, 또 다른 영상을 보면서 음, 뭐 소년법, 그 소년법을 다루는 강연이었는데, 어, 뭐 범죄 심리학자 또 프로파일러들 이런 분들이 나와서 그 다루신 내용에 보면 지금 우리가 막연하게 청소년들의 범죄가 굉장히 악하고 막 심란한 부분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지만 그들이 왜 그런 환경에 처할 수밖에 없느냐, 그리고 또 그들이 자라면서 제이, 제삼의 약이 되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라는 것을 다루는데, 어, 저같이 이제 다음 세대에 관심이 많은 사역자로서 볼 때는 아, 이게 정말 심각하구나, 어른들이 조금 인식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여러분들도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특히 우리, 어, 기독교인들, 어, 이런 종교에 그래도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 더 관심이, 어, 그쪽에 있지 않을까요? 어, 나만의 어떤 개인주의들이 아니고 그래도 세상을 조금 더 이롭게, 세상에 조금 더 뭔가 밝은 부분을 생각하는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보고 또 좀 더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영상을 한번 나누어 봅니다. 어, 어쨌든 그 권수형 교수님의 나도 나를 몰라라는 책, 어, 제목이 재밌죠. 나도 나를 몰라. 어, 사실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모든 문제의 실마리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제목이 참, 책 제목이 너무, 예, 잘 잡으신 것 같은데, 나도 나를 몰라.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자기를 모르고 자기가 어떤 캐릭터인지도 모르고 이 눈이 바깥으로 보고 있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에 대한 분석을 하길 좋아하고 다른 사람을 자꾸 보게 되지만, 결국은 이 눈이 내 안을 볼 수 있게 되면 그것이 정말 은혜고, 어, 회개의 첫 발이고, 예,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첫 번째 일어나는 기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읽어보지도 못한 책이지만 그 교수님의 강연 하나를 딱 들어봐도 공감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추천도 드리고, 예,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우기인데요. 원래는 십이월에서 한 삼월까지 그 사이에 예전에만 해도 정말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우기에는 집중적으로 비가 내려서 그 비가 땅속에 스며들어 가지고, 예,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었는데, 이 전 세계적인 어떤 기후 변화 앞에 이 아프리카 땅도 여실히 그 지금 영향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지성으로 이렇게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예전처럼 그렇게 아주 폭우가 쏟아지거나 이런 게 지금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어, 안타깝고요. 지금 우리가 뉴스를, 어, 사실 객관적인 뉴스, 사실적인 뉴스는 우리가 꼭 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큰 이슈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근데 그 뉴스 속에서, 그러니까 사실적인 것을 다루는 뉴스 속에서 워낙 어떤 이 트릭들이 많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눈이 필요한 것 같고, 어, 영화 그 Don't Look Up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영화 Don't Look Up. 그 영화를 예전에도 제가 한번 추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저도 우연히 한번 그 영화를 봤는데 정말 한번 봐, 보셨으면 하는 영화입니다. 처음에 영화가 전개가 좀 독특해요. 독특한데 마지막에 가면 무엇을 시사하는지를 알 수 있고, 어, 저는 제 아들들에게 이 세상을 이길 수는 없어요. 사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음, 최소한 이 세상의 구조를 조금 이해하고 보면, 어, 아예 그냥 무지하게 그 세상 왕들의 다스림, 세상 왕들의 그 거짓에 예, 완전히 속아나지는 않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사실 Don't Look Up 같은 그런 영화가 그런 부분을 계속 제시를 한단 말이에요. 예, 세상에, 세상을 다스리는 놈들이 너희를 완전히 바보 취급하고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laughs> 내용들인데, 예, 저희는 네, 그런 쪽에 눈을 뜨고 있어서, 자, 중요한 거는 그 저변에 정말 큰 부분이 뭔지를 아세요? 모든 종교가, 모든 종교가 정말 백 퍼센트의 종교가 똑같은 모양을 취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우상숭배입니다. 제가 지금, 어, 말씀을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도 계속 하나님이 우상숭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어, 지금 이 제가 에스겔서 보는 중에도 보면 나오는데, 어, 애굽의 바로왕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세상을 이 바로왕을 통해서 다스릴 수 있게, 예, 어떻게 보면 바로왕에게 권한을 주신 거죠. 근데 마지막에 이 바로도 그들의 무덤에 같이, 예, 묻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 참 어떻게 보면 그 우상숭배라는 것이 신을 섬기는 것처럼 말은 해놨어요. 어느 종교든 간에 다 신적인 존재를 정해놓고 우리가 이 신을 정말 잘 섬기면 복을 받습니다라고 구조를 해놨는데, 자, 그 어떻게 돼 있냐면 신을 섬기자고 분명히 해요. 그러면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종교 안에 그 레벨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상위 레벨이 무조건 예, 그 뭐야 추앙을 받게 돼 있습니다. 희한하죠. 근데 너무나 상식적인 부분입니다. 우상숭배는 그냥 허상으로 정해놓은 신, 네, 그 신의 이름을 빌려서 종교 안에 최상위, 예, 자리에 있는 놈이, 예, 추앙을 받게 돼 있고 그 레벨대로 덜 받고 덜 받는 이 구조로 돼 있고 대다수의 신도들은 그냥 맹목적으로 그 우상을 섬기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우상이 누구냐 하면 종교 안에 있는 그 인간들이죠. 바로들. 예, 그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온통 종교로 가득 차 있는데 이 종교든 저 종교든 다 종교를 통해서 세상 왕이 그 자리에 추앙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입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 유일하게 기독교 안에 복음이 있는 게 사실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만든 그 우상의 종교처럼 나는 그 높은 자리에서 너희들의 추앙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섬기려 내려왔다. 내가 너희를 섬기는 종교다. 자, 그러면 우상숭배적 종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이 기독교라는 이 종교도 우상숭배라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근데 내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한테 보내서 그, 그를 통해서 대언하셨는데 내가 너희를 섬기겠다라고 하신 거죠. 섬김은 사랑이고 너희가 우상숭배하던 나를 보지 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단다. 이 사랑을 입으렴. 너희의 그 존재, 내가 만든 너희의 자녀됨 그 자체에서 행복을 누리고 세상을 똑바로 보고 살렴. 그게 하나님 뜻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우상숭배적 그 심리가 무너지고 눈이 떠지면 세상의 온통 구조가 우상숭배의 판. 예, 그래서 사실은 그 누구도 세상의 인간들을 look up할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숭배할 존재는 없습니다.
자, 가만 보세요. 다 자기가 잘 살렸고 막 공부를 하든지 돈을 벌든지 어떤 정권을 붙잡든지 해가지고 자기의 목적을 이뤄서 자기가 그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그걸 누리는데 왜 그들을 일반인들이 존경합니까? 그 잘못됐지. 존경할 존재는 아닙니다. 똑같은 수평적인 존재지. 그들은 그들의 목적을 달성하고 그들의 욕망을 이루었을 뿐입니다. 그 자리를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그냥 도장, 그 투표해서 만들어줬을 뿐이에요. 그 판을. 이게 세상 왕들이 하고 있는 일이란 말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에 살고 있어서 그냥 그 속에서 더불어 살긴 하지만, 아, 세상이 이런 그냥 정치판이고 종교판이구나라는 것을 알고는 살아가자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것을 뒤엎을 수도 없고, 하지만 이것을 알고 살아간다는 자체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여서 하나님이 이 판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임하면 아까 바로를 그렇게 하나님이 칼을 들어버리시는 것처럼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판을 쓸어버리실 겁니다. 그때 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시 역시 이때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종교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엄청난 신분을 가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표본을 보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그의 그의 형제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인 겁니다. 자꾸 사람을 보지 마시고 자꾸 허상, 뭘 자꾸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섬겨주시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시듯 하나님이 자식된 우리들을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살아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셔서 우리의 섬김을 받아요? 우리는 그냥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그 뜻대로 저희가 순종하고 이 땅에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고 예배고 우리의 딱 하나의 고백이요. 어떤 그리스도인의 의무겠죠. 권리이자 의무. 그냥 오늘 또 주저리 주저리 말을 했는데 들을 게 있는 분들에게는 복음이었을 것이고, 어, 종교에 심취해 있는 분들은 또 기분 나빠할 거고, 뭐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듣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전하는 메시지는 아닙니다. 들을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전하는 메시지고, 예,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